여러분들, 제가 어제 하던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린세스 메이커 2 고전게임 딸 키우자 게임입니다. 네, 딸 키우는 게임이죠. <laughs> 이름이 스폰지밥과 핑핑이야. 개전에. <clears throat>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이름이 스폰지밥, 딸 이름이 핑핑입니다. 일단 여기서부터 이제 딸과 나의 이제 격의 차이가 나는 거죠. 네, 딸은 핑핑이, 나는 스폰지밥. 좋아. 소리 들립니까, 여러분들? 이 소리입니다. 빠바바바. 안녕, 핑핑아, 잘 잤니? 아, 아빠가 또 노동 착취하러 왔단다. 자, 한번 아버지가 왔으니 너의 그 일의 능률을 보여주거라. 아직도 녹슬지 않았나 안 왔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대충 보는 거죠. 돈이 5,100원이 아니네. 핑핑이는 오늘부터 미장에서 아르바이트를 합니다. 좋아. 아빠 돈이 너무 많이 필요해요. 돈 게이드. 딸의 월급은 다 내 월급. 내 월급은 내 월급. 게이득이죠. 아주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아, 소득 좋아요. 개꿀 개꿀. 자, 스트레스도 많이 쌓였기 때문에 이제 용돈을 주냐 안 주냐의 차이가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용돈이 필요합니까? 예, 뭐 한 푼 줘야 됩니까, 여러분들? 에이. 제 딸내미 엄마 불쌍하다고? <laughs> 그러니까 주기 싫군. 난 원래 줄라 그랬어요. 네. 용돈 없이 마을로 놀러갔다. 그래도 스트레스 잘 푸네요. 즐거웠어요. 이러네. 또 만났구나, 핑핑이. 당신은? 흐흐흐. 무서워하지 말게. 괜찮아. 너는 상당한 노력가인 것 같다. 약속한 대로 다시 한번 힘을 주겠네. 눈부신 빛이 실내를 감싸고 정신을 차리자 파이몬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고 한다. 조금 무서웠지만 정말로 나를 응원해주는 것 같아 너무 행복해요. 마신 파이몬의 마력에 의해서 핑핑의 예수치가 4 올랐다. 어우, 예수치가 승승하네요. 자, 이 정도면은 이제 이거보다 더 이상급의 예술을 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쉽지만 일단은 기품을 좀 올리도록 할게요. 11월 30일, 11월 30일이면 가을, 가을이면 아직 이 옷을 입어도 됩니다. 자, 이번에 따라 일을 해보겠니? 아니면 좀 오랜만에 무용 좀 해보겠니? 아, 좋았어. 우리 도털, 예, 한번, 예, 벨리댄스 쳐보거라. 좋았어! 무용선생 큐베! 개꿀.
마력이 5 올랐다. 아, 마력이래. 매력이 5 올랐다. 체력이 8 올랐다. 이번 레슨은 오늘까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확실히 공부하세요! <laughs> 매력이 1 올랐다. 체력이 9 올랐다. 아니, 체력이니까 마력이라고 순간적으로 헷갈려버렸네요. 죄송합니다. 오케이. 용돈은 다행히 안 주고요. 예, 일단은 스트레스 좀 풀게 해봅시다. 12월 31일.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때 이제, 여러분들 많은 생각이 드시죠? 아, 올해 난 뭘 했나? 예, 내년에는 열심히 해야지 하면서 이제 1월달 되는 순간 또 리셋이 됩니다. 아, 나 오늘 올해는 뭐 했나 하면서 이제 1월 1일부터 이제, 하, 그래서 한숨을 쉬는, 예, 엄청난, 엄청난 장관을 느끼시게 될 겁니다. 여튼, 예, 이 달이 12월 31일이니까 <laughs> 맞아요? 그래? 그럼 당연하지. 막 내 친구 중에 그런 애 있는데 막 금연한다고 해놓고, 야, 나 내년 될 때까지 금연할 거야 이래놓고 오늘이 12월 31일인 경우가 있었는데, 미친놈 또라이 같은 놈이래 해가지고 결국 이제 내년 됐으니까 펴야지 하면서 이제 새벽에 피더라. 아, 거지 같은 녀석. 예, 동복! 동복이면 이제 12월 31일 날 좀 따뜻하게 이제 지낼 수 있겠네요. 그죠? 하... 자, 오늘 또 한번 감수성을 좀 떨어뜨려 볼까요? 아, 우리 딸이 너무, 예, 울고 질질 짜고 아니면 또 웃고 조증 있나봐요, 여러분들. 조심해야 됩니다. 예, 가사일이 딱 좋아요, 여러분들. 관리하기보다는 이제 치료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좋았어. 요건가? 요건가? 됐어. 일단은 감수성을 좀 더 내추자. 내추자? 낮추자. 집사 큐브. 또 집안일 걷어주시는 겁니까? 아가씨, 저도 편해서 도움이 됩니다. 허. 솔직히. 야, 지금, 아가씨를 칭찬으로 이용해 너가 좀 쉬어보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 새끼 완전 쓰레기네, 어? 큐브 이 새끼 날로 먹네. 하, 완전 인성 더럽다, 더러워. 야, 어떻게 아가씨를 이렇게 막 부려먹을 수 있지? 저게 사람인가? 그럼요. 딸이 핑핑인데? 아, 아가씨 상당히 열심히 일하셨군요. 핑핑이는 오늘부터 자기 집에서 집안일을 거둡니다. 계속 분발해주세요. 감성이 떨어집니다. 쭉쭉쭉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다른 거 다 오르고 있습니다. 이야, 아가씨 덕분에 상당히 열심히 하셨군요. 저도 덕분에 저도 도움이 됐어요. 용돈을 줍니까? 용돈은 주지 않는다. 자, 31일 되었죠?
기다려봐. 이제 입을 수 있을까? 어, 입을 수 있다! 실크드레스 기품이 40이나 증가됐군요. 이쁘네. 그래. 그거 같아요. 앙드레김 선생님 옷 같아요. 흰 색깔 옷. 자주 입는 옷. 예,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예. 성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번에 청년무가를 만나야죠, 당연히. 예. 이야, 또 만났네요. 정말 이렇게밖에 만날 수 없네요. 오늘도 즐거웠어요. 또 내년에 만나줄래요? 넹! 얘랑 항상 1년 동안 한 번씩 맞아줘야 돼. 그래도 한번 호구를 물어줄 때가 됐잖아, 그지? 왕자님 물고 내가 행복하게 살 거야. 손에 물 안 묻히고. 그럼. 자, 이렇게 해서 이제 1월 31일부터 2월 28일까지, 예, 스케줄을 결정해야 되는데, 어허, 오늘은 어떤 스케줄을 해볼까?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는데, 왜 85밖에 안 되죠? 그러게. 야, 근데 나 몸무게 너무 많은 거 아니야? 151에 41이면 약간 좀, 적당한가? <laughs> 여튼, 네. 좋았어. 돈도 많겠다. 교육시키지 뭐. 휴식. 괜찮아. 돈 많아. 4,500원씩이나 있어. 딸한테도 한번 써줘야지. 돈 왜 이렇게 많냐고요? 아, 저희 딸이 그림을, 저거 봐보세요, 뒤에. 예, 역대급 그림 하나 그려가지고 저거로 이제 평생 놀고 먹고 살고 있어요. 예. 신고 버튼 눌렀다고? 괜찮아. 난 당당하다. 당신의 중급 레벨은 끝입니다. 다음부터 상급 레벨에서 공부합시다. 네, 무용 배울게요. 와우, 상급 좋네. 매력 잘 오르는데? <gasps> 쭉쭉쭉 오르네, 이제. 용돈 줍니까? 주지 않는다. 수업료 가는데 미친듯이 뜯기네. 야, 내 피 같은 피. 아니, 피 같은 피란다. 예, 피 같은 돈. 아주 그냥 거의 이제 거머리 수준으로 빨아먹히는데, 이거. 예. 예. 딸 거머리 때문에 돈이 뜯겼으니까, 딸 거머리 보고 돈을 벌려고 하면 되겠군요, 여러분들. 그죠? 딸머리. 예. 뭔가 좀 이상하지, 발음 이상하긴 하지만. 예. 좋았어. 가자! 호호! <laughs> 알거든? 하! 리장원에서 아르바이트 합니다. 아, 이제 월급 올렸을 때 됐는데, 솔직히 그러지 않습니까?
월급이 오를 때 됐는데. 8일분의 급료 288원 드릴게요. 예. 안 줘. 월급 안 올려, 얘가. 아, 나 이제 고려청자인데, 지금, 어? 나에게 좀 기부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초로가 스트레스나 풀어. 너는 옷도 사주고 뭐 이것저것 사주잖아. 자, 이제 하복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하복이 아니군요. 네, 실크 드레스 다시. 17살? 18살? 18살까지라 그랬나? 짠순이 아빠라고요? 알았어. 얼마 안 남았네, 그러면. 좋아. 가사, 감수성 아직 많지 않으니까, 예, 교육을, 일을 시키고, 휴식을 줍시다. 예. 너 당분간 2주 연속 일해. 일주일 쉬거라. 열심히 일하고. 이거 오십시오, 여러분들. 아버지를 위해 거의 뭐 작심삼일, 일심방면, 후드럭가, 얼마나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까? 너무 좋아요. 아버지로서 흩뿌듯합니다. 인생을 이렇게 열심히 산다는 것 자체가 너무 고마운 거예요, 딸한테. 좋네요. 예. 좋아! 돈 또 벌었당! 용돈 줍니까? 그래, 한번 저 주지 뭐. 그거 돼봤자 한 50원 정도 되겠죠?
뭐라 그랬나? 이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안 되잖아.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안 돼!
그지 같군요. 아니, 무슨 지 일한 거에 3분의 1을 뜯어가니, 어? 마치 200만원 벌었으면 한 80만원 뜯어가는, 딸내미 같구나. 네가 뭐 어린애가 이렇게 용돈이 많이 필요해. 너는 그저 아빠한테 맡기고 아빠한테 적금을 두고, 어? 너는 그냥 놀러가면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내가 미래에 너의 결혼 자금에 다 투자할 테니까 아빠한테 다 맡겨. 괜찮아. 아빠 허튼데 안 쓴다. 어? 아빠 못 믿니? 아빠 믿어봐 좀. 음? 진짜. 내 100골드. 아쉬운 100골드. 아까운 100골드. 아, 100골드 때문에 안 되겠어, 진짜. 아, 단돈 100골드 때문에 이 정도의 일을 시켜야 말을 들을 것 같아, 얘가. 야. 아빠 좀 빡쳤다, 100골드 때문에. 내놔.
야, 감수성 너무 많은데? 야, 좀 줄여야겠어. 오케이! 돈 많았고요. 게이드. 헤헤. 아빠 이 돈이요. 고맙다. 아빠가 먼 미래에 줄게. 네, 다음 생에. 이번 안 줘. 저번에 줬으니까. 아직 가출을 안 했군요. 그렇다면 딸을 일단, 네, 가사에 좀 시킵시다. 가출하면 또 골치가 아프니까. 예, 감성이 높아지면 애가 갑자기 헷가닥합니다. 순간적으로 그냥 순간에 빡침에 이제 가출하고 그래요. 예, 좀 이제 <laughs> 조련이란다. 예, 잘 키우는 거죠, 이제. 예. 내가 조제를 잘해서. 네. 그럼 당연히 도움 되겠지. 어? 감수성 떨어지는군요. 용돈 주지 않는다. 네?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제가 조련이라 그랬나요? 어? 네, 여름이 되었습니다. 해바라기가 활짝 피고, 예. 얘 쌍판떼기 면상도 활짝 피네요. 그러니까 하복을 바꿉시다. 아, 시원하잖아. 그지? 좋았어! 6월 30일이면 아직까지는 뭐 나가리고요. 아직까지는 교육을 시킵시다. 그래. 여름엔 땀을 빼서 살을 좀 빼야 돼, 너. 너 좀 요즘 살찐 것 같아. 아빠가 특훈을 줄게. 특훈? 요거 3일 풀 어때? 쉬는 거 없이 스파르타식. 이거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번 한 달을 그냥 무용에 투자하는 거야. 인생이라 뭐 있겠어? 어? 이따도 이걸 원할지도 모르잖아요. 헤이, 아빠한테 뜨기 바에 차라리 무용을 하겠어! 이러면서. 어? 게이도 아닌 부분입니까? 죄송합니다. 네. 바캉스요? 바캉스 갈 돈이 어딨어요? 바캉스 갈 돈이 내가 술을 마셔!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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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술을 마신다고. 무용선생 도배. 자, 확실히 공부하세요. 매력이 6 올랐다. 체력이 9 올랐다. 바캉술. <laughs> 자, 착실히 공부하세요. 와, 딸내미 기깔나게 컸는데?
주인님, 오늘 핑핑이 아가씨의 14세 생일입니다. 선물을 사러 가시겠습니까? 그래서 뭐, 예, 한번 좀 해줘야죠. 예. 우리 딸내미 어떤 선물 사줄까? 지능? 아니야. 좀 기품이 넘쳐야 해. 예. 삽시다. 자, 핑핑아, 축하한다. 아버지가 주는 찻잔이야. 아, 감사합니다. 매력이 41 올랐다. 체력이 8 올랐다. 어, 매력이 41 올라? 개오르네. 기가를 서두르는 핑핑이에게 한 명의 소녀가 앞을 가로막았다. 당신 핑핑이시죠? 스폰지밥 댁에? 그렇습니다만 당신은... 하! 역시군요. 뭐야, 이 사람 제정신인가? 개또라이 같은데? <laughs> 그런데 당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섹시한 타입인걸요? 이상하군. 무례하군요. 그게 뭐가 이상한데요? 어머, 그런 건 무도의 정점에 선 자에게는 별로 관계없는 거예요. 무도의 정점? 아, 맞아. 내 소개가 늦었군요. 저는 파트레시아. 당신과 같은 14살, 지금 사교계에서 화제의 넘버원인 미소녀를 말하자면 바로 당신과 바로 나예요. 당신도 14살? 페이스는 거의 한 40, 난 생각했어요. 사교계에서 넘버원으로 들을 필요 없다는 것. 넘버원으로 들을 필요 없다는 것. 승부를 보기로 하죠. 수학제 무도회에서 모두가 본 앞에서. 하, 지금 도전하는 겁니까? 아하하하. 그렇게 생각해도 상관없어요. 누가 사교계의 넘버원인가? 정정당당히 승부를 하자고요. 저기 그 넘버원 미소녀라는 표현 좀 창피한데. 그런 하나까지 부끄러워하는 건 당신 아직도 어린애군요. 뭐 다음 무도회를 즐겁게 기다리고 있겠어요. <laughs> 파트리시아는 도도리아, 아니 도도한 웃음을 남기며 사라졌다. 아, 파트리시아 잘은 모르겠지만 정말 기분 나쁜 여성이야. 저 사람에게만은 절대 지고 싶지 않아. 생각지 않던 라이벌의 출현으로 핑핑이의 투지는 불타오르고 스트레스가 0이 되었다. 아, 스트레스를 없애줬네요. 감사하게. 용도 주지 않는다. 그러고 보니 도도리가 좀 닮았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아, 여성분에게 그래도 내가 신뢰되는 말을 했네요. 그죠? 도도리아라니. 아가씨도 14살이 되시고 이제부터는 새로 가정교사와 주점의 아르바이트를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네, 7월 31일. 그래! 이쯤에서 한번 여러분들 바캉스 한번 보내줄까요? 좋지 않습니까?
좋아. 아, 바캉스를 가려면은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겠지? 네가 갈 건 네가 벌어. 음? 돈이 꽤 들잖니. 주인님은 아가씨를 사교계에 보낼 생각 없으신가요? 이번 달 스케줄로 괜찮으신가요? 잠시만 기다려봐. 사교계? 여긴가? 성에서 깼습니다. 좋아. 누구를 만날까? 주교? 총기? 왕비? 국왕? 어릿광대? 안 되는군요. 얘 뭐 사교계에서 뭔가 하는 게 있어? 기다려봐. 따다다다 따다다다다. 가정교사 해보라고요? 귀찮은데. 해보지 뭐 한번. 어차피 돈도 많겠다. 좋아서 이렇게 하면 되겠군요. 가정교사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비노노부터 미정원에서 아르바이트를 합니다. 좋아. 감수성이 오르네요. 스트레스도 오르고요. 아싸, 오하이다부터. 당신이 새로운 가정교사인가요? 좀 젊은 것 같은데 괜찮을까요? 아들, 내 매력! 내 매력! 내 매력 터졌어! 개 아깝네. 아이, 정말. 매력 지수가 떨어지면 안 되지. 내가 기껏 올린 건데, 그지? 어디로 갑니까? 바다로 가야지요. 부녀가 함께 여름바다에 놀러갔다. 홍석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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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석천. 아, 아닙니다. 아, 죄송. 집으로 돌아간다. 어서오세요. 여름바다는 최고였죠? 그렇습니다. 자, 8월 31일이면 아직까지는, 네, 수학제는 아닙니다. 네. 그러게, 표정이 참, 굉장히 단아하네요. 그죠? 예. 얼굴이 익었네. 익볼 됐네, 익볼. 일단 가사일 시키고. 미장원 한번 가자, 어? 좋았어. 순정만 얼굴이래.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베르사유의 장미의 주인공 닮았어요.
좋아, 감성도 오르고 아주 행복합니다. 스트레스가 쭉쭉 오르겠죠? 돈도 받고요. 자, 용돈은 주지 않습니다. 아까 바깥에서 내렸기 때문에 돈이 필요 없을 거예요. 자연스럽게 스트레스를 풀고 이제 드디어 그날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9월 30일 바뀌었으니까 여름도 지나갔습니다. 아, 내 월급도 들어왔네요. 아, 아빠가 500원 벌어왔다. 자, 500원 가지고 우리 조스 하나 사먹자. 실크 드레스 입고 가야지. 까르륵. <laughs> 자, 여러분들 수학제를 가야 되지 않겠나이까. 자, 국민연금 타러 가죠, 우리. 네, 국민연금. 저 댄스 파티에 나가고 싶어요. 나가지 않으면 패트리시아한테 비웃음 사게 돼. 아가씨는 댄스 파티에 나가고 싶어 합니다. 예정을 변경하시겠습니까? 아, 나 또 진짜 지 또 자존심 있다고 또 걔랑 또 싸우려고 하네. 아, 이거 골치 아픈데. 이거 그림 가면 이거 100% 그냥, 100% 연금 타먹는데, 이거, 존나 아깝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이거 딸내미 말을 들어줘야 됩니까, 여러분들? 그래, 한 번쯤은 너의 의견을 들어줄게. 자, 한번 해봐. 이거, 그래. 연금 타자고 이미 했는데? 아쉽구만. 야, 1등 못하면 넌 뒤진다. 다음부터 너의 고집 따윈 필요 없는 거야. 댄스 파티! 모두 모였습니다. 왕씨 주최 댄스 파티에 잘 오셨습니다. 이제부터 댄스 파티의 1회 행사인 댄스 콘테스트를 열겠습니다. 성적이 우수한 상자에게는 멋진 상품이 수여됩니다. 어허허, 여기까지 오다니 창피당하기 전에 돌아가는 편이 좋아요. 장기인 춤을 선보였다. 내가 심사위원장이다. 예술성이나 여성스러움 그딴 건 보지 않다. 나는 내가 예쁜 사람만 찍는다. 과연 난 어떨까요? 네, 매력이 예술 저 정도면 나가리죠, 여러분들. 그죠? 와, 체력 봐봐. 미친 제니퍼. 얘 뭐니? 주리에따. 핑핑이! 체력 84, 84의 가오가 나에게. 아, 그렇습니다. 아, 1등인가?
그럼 각상을 발표하겠습니다. 기수상은 패트리샤였습니다. 깊어요. 계속해서 예수상은 아니스씨입니다. 오, 영광이에요. 그리고 올해의 종합 우승자 댄스 왕국의 제일은 보십시오 여러분들. 인생이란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어? 싸웠다가 털렸네 패트리시아. 어? 님 한 판 더 한 판 더 할까요? 결장 들어오시죠? 아, 아닙니다. 아, 갑자기 급 결장하고 싶어졌네. 꿈만 같습니다. 아버지도 분명 기뻐하실 겁니다. 핑핑이는 댄스 콘테스트 우승 상금 3,000골드와 보상으로 기부인의 반지를 받았다. 사격평가가 40 올랐다. 와, 기부인의 반지 비싼데? 기품 오르는데? 축하드립니다, 아가씨! 아, 내가 핑핑이에게 시다니 이젠 끝이야. 이리하여 댄스 파티는 성황리에 끝났다. 6,000원 있네? 딸이 아빠 봐서 잘 버네, 그지? 거의 딸부자네, 딸부자. 어? 뭐야? 풍류한. 풍류한을 못 사! 상인이 하나, 떠돌이 상인! 떠돌이 상인 하나 풍류한을 사야 된다고? 나는 지금 돈이 많잖아. 지금 6,729골드가 있는데, 어? 하... 아쉽네요. 예. 나가랬네, 이거. 급 텐션 다운인데, 이거. 네. 자연스럽게 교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딸, 빨간 구두를 신고 춤을 추거라. 세 번밖에 안 와요? 아, 정말? 야, 이 돈 어디다 쓰니, 그러면? 이제. 용돈도 팍팍 줘도 되겠는데, 그러면? 좋아. 능력을 올리자. 체력을 쭉쭉 올려. 좋아, 좋아. 아, 다 오르네, 지금. 봐봐. 예수도 오르고, 매력도 오르고. 아, 매력 지금 엄청 올랐다. 지금 뒤졌다, 이제. 끝장난다. 상급 레벨은 이제 충분히. 다음부터 고급 레벨에 성공합니다. 미친. 야, 돈 얼마나 뜯으려고. 야, 고급 레벨 얼마인지 보자, 한번. 궁금하지 않니? 야, 고급, <gasps> 미쳤어, 미쳤어. 어머, 미쳤네. 어쩜 저러지? 일을 시킬까? 야, 개비싸, 진짜 미친. 아, 딸 키우는데 거의 한 집 한 채 값이 들어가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가자! 체력도 올리고, 매력도 올리고.
존나 잘 올라, 심지어. 선생님도 이제 나보다 못하잖아요, 솔직히. 계속 밥이죠, 이 정도면은. 체력도 오르고. 아쉽하네요. 피가. 핑핑에게 젊은 남자가 말을 걸어왔다. 이봐, 이봐, 아가씨 어디가? 음? 집에 돌아가는데요. 함께 식사라도 어때? 내가 살게. 어떻게 하지? 핑핑이는 잠깐 생각이 잠겼다. 식사 정도라면 럭키 되었다. 핑핑이와 남자는 번화가 쪽으로 사라졌다. 야, 미친. 너이 지금 너 사랑을 하는 거니? 너 사랑에 빠진 거니? 이럴 수가. 이 핑핑이 진짜 확 눈깔에, 아닙니다. 아빠가 왕자님이랑 그렇게 썸을 타게 해주려고 그러는데, 왕자님이 지금 이 장면을 보시면은 딱 이 분위기일 거예요.
날 떠나지 마, 나를 잊지 마, 헤어지자고 말하지 마.
왕자 뭡니까 지금, 네? 하, 꺼져. 용돈 없어 너. 다녔어. 아, 재밌었다. 도덕성을 좀 키워야 된다고? 아, 우리 애기. 참고로 저 상태가 되면 교육 효율도 떨어집니다. 아, 그래? 야, 도덕성을 올리려면 교회가 좋지 않니? 도덕성 좆대기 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도덕성 그냥 직설나게 올릴까, 그냥? 아, 나 그냥. 어떤 남잔지요? 우리 집안이랑, 안 되지, 여러분들. 좋아서 도덕성 올리자. 좀 예절을 가르쳐야겠어. 이것도.